외출 준비 중 악몽이 현실로 오윤아, 발달장애 아들 순간 증발 충격 현장. 배우 오윤아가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아들 송민 군과의 외출 도중 눈 깜짝할 새 사라진 아들을 찾기 위해 발길을 동동 구르는 충격적인 장면이 공개돼 충격을 던지고 있다. 지난 16일 SBS 플러스 채널 솔로라서 16화 예고편에서 포착된 이 사건은 한 가정의 평온한 나들이가 순식간에 생존을 건 비극으로 뒤바뀐 절체절명의 순간을 고스란히 담아냈다. 평온을 깨뜨린 단 한 순간. 예고편 초반부, 오윤아는 한적한 골목길을 배경으로 환하게 웃으며 민이랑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요라며 가벼운 발걸음을 내디딘다. 따사로운 햇살이 비치는 행정복지센터 앞 그녀의 표정에는 어느 때보다 여유가 묻어났다. 그러나 이내 화면 전환과 함께 긴박한 분위기가 감돌기 시작한다. 민군에게 발급된 신분증을 확인한 직후 단출한 식당에서 두 사람은 막국수를 한 젓가락씩 입에 넣으려는 찰나였다. 갑자기 송민 군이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 식당 밖으로 서둘러 걸음을 옮긴다. 민아, 어디 가는 거야? 오윤아의 목소리는 떨렸고 카메라 앵글은 그녀의 눈가를 클로즈업하며 불안감을 극대화했다. 단 3초 만에 사라진 아이. 식탁 위 젓가락은 그대로 멈춰섰고 주변 손님들의 시선이 오히려 정적을 깨는 요란한 소음처럼 느껴졌다. 극한의 패닉, 시계는 멈추고 심장은 뛰고. 식당 문을 박차고 나선 오윤아는 뒤로 돌아 송민 군의 그림자를 찾으려 하지만 아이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 화면에는 CCTV 속 송민 군이 편의점 진열대를 스쳐 지나가는 희미한 실루엣만이 번갈아 포착된다. 카메라가 포착한 오윤아의 손. 숨겨진 손톱 자국, 손바닥에 맺힌 땀방울이 화면 속에 서늘하게 맺힌다. 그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린 채 목청 높여 미나를 외쳤다. 이 순간 제작진은 현장의 울부짖음을 그대로 담기 위해 마이크를 주저없이 가까이 가져간다. 이른바 리얼 다큐의 정점이다. 왜 순간 증발이 가능했나? 물론 발달장애 아동의 예측 불가능한 행동은 늘 경계 대상이었다. 환경 변화, 처음 가보는 식당 내부, 밝은 조명과 낯선 소음이 민군의 불안감을 증폭시켰을 가능성. 감각 과부하, 발달 장애 특성상 시각, 청각 자극에 예민하게 반응, 갑자기 문을 열고 급히 탈출하려는 본능적 충동.
엄마의 방심. 오윤아가 식당에 들어서며 잠시만 기다려라며 안심했던 단 1초, 그 사이 민 군은 화장실이 아닌 식당 입구 쪽으로 달려갔을 확률. 이처럼 논리적인 분석이 가능한 요소를 짚어보면 순간 증발은 전적으로 한순간의 환경 변화와 예측 불가능한 행동이 합쳐진 결과다. 가장 많은 공감을 얻은 반응은 오윤아가 떠안은 양육의 무게에 대한 이야기였다. 2015년 이혼 이후 홀로 아들을 키워온 그녀의 지난 10년, 세상은 종종 그녀가 강한 솔로 언니일 뿐이라고만 생각했지만 이 장면 하나가 모든 이에게 그녀의 고단함과 절박함을 여실히 드러냈다. 다음 주의고와 남은 질문들. 예고편 마지막, 오윤아는 인근 편의점 앞에 무릎을 꿇고 흐느낀다. 그리고 화면이 검은색으로 전환되며 솔로라서 16화 곧 공개라는 자막이 뜬다. 외출 준비 중 악몽이 현실로 오윤아, 발달장애 아들 순간 증발 충격 현장이라는 제목만큼이나 강렬한 이 사건이 과연 어떤 반전을 선사할지 시청자들의 이목이 집중된다.